안녕하세요. 모든 시험 합격 방법 이 편입니다. 제가 일 편에서 하루에 열 시간 이상 공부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포장한 어떻게 하면 본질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마인드를 장착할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무나 많은 수험생들이 본질적인 부분은 수험생 혹은 장수생 마인드야. 어차피 떨어질 마인드를 가지고 음, 이 시험이 요구하는 거, 어, 시험에서 합격하기 위한 그 마인드가 아니라 어차피 떨어질 마인드를 가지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뭐 어떤 강의 들어야 돼요? 뭐 어떤 책 봐야 돼요? 어떻게 하면 암기 잘할 수 있어요? 어, 공부가 잘 안 될 때 졸릴 때 어떻게 극복해요? 이런, 아, 이런 본질적이지 않은 부분, 이런 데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따라하기 쉬운 것만 찾고 있습니다. 아, 본질적인 부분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면 그거는 자동으로 해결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자, 졸릴 때 어떻게 됩니까? 자, 이 합격생 마인드랑 그렇지 않은 마인드랑 제가 한번 구분을 시켜줄게요. 졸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합격생 마인드는 최대한 잠 깨면서 공부한다. 그거 이상 다른 정답이 어딨어? 어, 선생님, 그래도 인간이 어떻게 졸음을 아, 다 이길 수가 있, 있습니까? 제가 그래서 최대한 깨려, 깨면서 그러죠. 최대한. 사람이 졸음을 완벽하게 극복할 수 없죠. 어, 저도 행정고시 합격하는 <laughs> 과정에서 책상에 엎어져서 침 흘리면서 많이 잤어요. 그런데 최대한 깨려고 노력하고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떨 때는 일어나서 하고 어떨 때는 뭐 세수도 하고 어떨 때는 저는 기마 자세로 앉아서 공부하기도 했어. 투명 의자 있잖아. 어. 근데 도, 도저히 안 되면 엎어져 자고. 어. 정답이 그냥 정해져 있어요. 어, 최대한 깨면서 공부한다. 이게 합격생 마인드잖아요. 계속 수험생으로 남을, 어차피 떨어질 분들 마인드는 특별한 방법이 있는 줄 알아. 아, 뭘 이제 어떤 방법 하나 배우면 잠을 깰 수 있는 줄 알아. 졸음을 극복할 수 있는 줄 알아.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자, 여기서 합격생 마인드와 응, 안 될 마인드가 완전히 갈립니다. 아예 합격생들은 근본적인 마인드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어, 일 편 영상에서 그런 근본적인 합격생 마인드를 갖추기 위한 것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첫 번째, 강력한 목표의식. 그리고 훈련을 해야 돼. 음. 시험과 시험이 요구하는 것과 내가 안 맞을 수 있어. 많이 부족할 수 있어. 그런 부분을 훈련해서 키워야 돼.
그리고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 하면 될까 이딴 생각하지 말고, 우리 어차피 합격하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뭐 할 수 있다고 믿고 해야지. 하면 될까 이러면 공부가 안 되잖아. 그리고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또 두 가지 원천이 뭐다? 제발 좀 스스로 결정하자. 어, 뭐 누가 시켜서요. 엄마가 하라고 그래서. 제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엄청 분석해서, 음, 뭐 시험도 분석하지만 꼭 본인도 성찰해서 꼭 스스로 결정하자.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 맞나? 그리고 성취감 중독이 되자. 음, 아무리 힘들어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게 성취감이거든요. 어, 우리 아, 굉장히 괴로운 과정이에요. 굉장히 괴로운 과정. 뭐, 뭐든지 간에 어려운 거에 도전할수록 과정이 괴롭습니다. 근데 그걸 버틸 수 있는 여러 가지 원천이 있는데 시험 공부는 성취감이에요. 성취감. 물론 시험 공부 외에도 뭐든지 간에 성취감이 있으면, 성취감을 쫓으면은 그게 또 됩니다. 버텨져요. 저도 이제 어, 강, 강사 생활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뭐 여가 시간이 없어요. 어, 맨날 잠들기 전까지 계속 일을 해야 돼. 근데 그걸 버티게 해주는 것은 어, 제 강의, 교재라는 그 작품이 나오고 그 작품에 대해서 수험생들이 많이 좋아해 주는 거, 어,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리고 합격했다라고 연락 오는 그 성취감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음, 수입? 뭐 수입? 뭐 늘면 좋겠지. 근데 수입, 뭐 돈만 가지고는 이걸 버틸 수가 없어요. 어, 저도 사람이야. 어, 나도 사람인데 그거 어떻게 돈만 보고 이 힘든 생활을 버텨. 근데 뭐 수입이 올라가는 그것도 이제 성취감인 거죠. 성취감의 지표일 뿐이지. 뭐 실질적으로 도움 되겠지만 지표일 뿐이지, 지표. 어, 그리고 합격생들 나오는 거, 이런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버티고 여러분들에게 더 열정적으로 강의하고 이렇게 본질적인 부분까지도 책임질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걸 이제 강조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또 이런 반응이 안 나올 수가 없지. 선생님 저도 다 아는데요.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너가 여태까지 안 됐던 거야. 다 알면 하면 돼요. 다 알면. 처음부터 잘 된다고 한 적 없습니다. 하려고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고 훈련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면 돼요. 성취감이 뭔지 잘 모르겠어. 작은 것부터 도전해서 작은 거에서 성취감을 느껴. 어, 이런 게 성취감이구나? 그러면 좀 더 발전해 나갑니다. 그러면 더 훈련하게 되고. 어. 알면서 잘 안 돼요. 어? 선생님 이거 저도 다 아는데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방법을 찾는 게 뭐다? 떨어질 마인드다. 합격생 마인드가 아니에요. 합격생 마인드는 어, 아, 잘 안 되지만 되려고 계속 노력해야 되겠다. 이게 합격생 마인드지. 예. 자, 제발 제발 알면서도 안 돼요. 이런 소리 할 거면은 집어치우시고요. 어, 뭐 어떤 시험을 도전해도 안 됩니다. 그거는 집어치우시고 어, 할 수 있다. 그래.
내가 지금 부족한 거지 내 노력을 퍼보면 돼. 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안 되는 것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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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끔 노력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 과정 쉽다고요? 아니, 더럽게 괴롭다고요. 근데 그걸 버텨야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데, 자, 강력한 목표의식, 강력한 목표의식. 뭐 이, 이 시험 봐도 되고 안 봐도 되고 그러면은 뭐 다른 거 할 거면은 뭐 부모님이 뭐 가게 물려줄 때 그럴 거면은 그냥 고민하면서 해. 아, 근데 그렇지 않으면 강력하게 내가 이 목표에 이 시험에 도전을 했으면은 오로지 그것만 생각하라고요. 오케이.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게 갖춰져야 최대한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laughs> 진짜 또 말 안 합니다. 이걸 이제 처음부터 잘 된다는 게 아니라 괴롭고 힘들지만 점점 점점 노력해서 갖추어 나가도록, 되도록 만드는 게 합격생 마인드다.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그러면 수험생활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하느냐. 여러분들이 지금 음, 인생의 우선순위 정하는 거 아니에요. 당장 여러분들이 도전한 시험, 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수험생활의 우선순위는 다 정해져 있어요. 정답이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는 정답? 다 아는 정답. 뭐야? 목표가 명확해야지 뭐. 나 어떤 시험 합격하겠다. 어. 아, 어떤 시험인지 목표 명확하게 정하고, 이걸 정하면 목표 달성을 위한 수단이 자동으로 나오잖아요. 자, 수험생만큼 인생의 목표가 명확한 사람이 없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 인생 전체의 목표를 논하는 게 아니라 당장의 목표가 명확한 사람이 없어요. 목표가 명확하니 수단 명확하죠. 여러분들 몰라요, 이걸? 어? 몰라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의 공통적인 목표, 합격입니다. 어떤 시험을 준비하든 합격이 목표예요. 합격하려면 뭐 해야 돼요? 어, 시험 공부해야 돼요. 목표가 명확하면 수단도 명확한 거예요. 합격하기 위해서 피씨방 가야 돼요? 합격하기 위해서 뭐 계속 쇼핑 다녀야 돼요? 합격하기 위해서 친구랑 다섯 시간씩 수다 떨어야 돼? 술자리 맨날 참석해야 돼? 합격하기 위해선 시험 공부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더 빨리 합격합니까? 시험 공부를 많이 할수록 더 빨리 합격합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어. 자, 여기서 또, 아, 선생님 저도 아는데요. 그게 잘 안 돼서요. 이 영상을 켰어요. 이런 뜬구름 잡는 소리 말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거 없을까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너가 안 됐던 거라니까. 그걸 찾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안 됐던 거예요. 합격생들 어떻게 한다? 그런 거 안 찾아요. 어?
자, 그러면 시험 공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그럼 많이 해야지 뭐. 많이. 공부 시간 늘려야 되고, 그 다음에 공부 방법이 좋아야 돼. 음. 가성비가 좋아지는 게 공부 방법이죠. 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차차 삼 편, 사 편, 오 편 이렇게 더 논의를 할 겁니다. 그것도 가장 본질적인 부분. 음, 어떤 시험이든 간에, 간에 이거 안 하면은 떨어진다. 본질적인 부분 다룰 거예요. 음. 공부 시간은 일 편에서 어, 제가 본질적인 그걸 강조하기 위해 공부 시간을 예로 들어서 활용을 했고, 어쨌든 최대한 많이 하고, 어, 공부 방법이 좋으면은 이 시간당 점수로 연결되는 가성비가 좋아지고, 이렇게 시험 공부를 하면 더 빨리 합격할 거 아니에요. 음. 자, 뭐 수많은 영상들을 제가 드렸겠지만 뭐 차차 공부 방법 이야기 할 것이고, 자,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모르는 사람이 없단 말이지. 왜 안 하는 거야? 왜 안 하는 거야? 시험에 합격하고 싶다며. 왜 안 하는 거야? 이걸 안 하고, 아, 이거 잘 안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목표의식이 강력한 게 아니에요. 목표의식이 강력한 사람은 잘 안 돼도 되려고 바꾼다니까. 아, 노력으로 바꾼다니까. 자, 우리만큼 인생의 목표가 명확한 사람이 없습니다. 수험생만큼 당장의 목표가 명확한 사람이 또 없어요. 어, 목표가 명확하니까 수단도 명확합니다. 공부 방법은 계속 배워나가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우선순위에서 고려해야 될 것은 공부 시간 늘리는 거, 어, 공부 방법 효율적으로 개선하는 거, 그 외에 없습니다. 아, 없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뭐 운동도 하는 게 좋다라고 그러는데, 운동 왜 해? 더 많이 공부하려고. 체력이 떨어져서 공부 시간이 떨어지지 않도록 체력을 유지해서 공부 시간이 유지되거나 더 늘어나도록. 운동도 공부 시간을 늘리기 위한 하위 수단이에요. 어, 음, 하위 수단이에요. 본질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어, 여기까지가 본질이고 나머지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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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위, 중요하지 않은 수단이에요. 어, 선생님, 저는 암기가 더럽게 안 돼요. 저는 왜 이렇게 암기가 안 될까요? 암기가 안 되면 더 많이 반복하면 됩니다. 아, 물론 이제 더 효율적인 거 가르쳐 줄 거지만 어쨌든 더 많이 반복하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공부 방법이죠. 아니, 공부, 뭐 암기, 여기서 반복만큼 중요한 게 어딨어. 음. 자, 지금 제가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 어, 모든 시험 합격 방법, 이런 거창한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이 본질적으로 합격생의 마인드를 갖추고 그걸 바탕으로 공부하면 그 하위 수단들은 자동으로 됩니다. 아, 친구 아예 안 만나야 되나요? 아니죠. 음. 친구를 아예 안 만나니까 너무 외롭고 쓸쓸해서 공부 시간이 줄어들어. 친구를 너무 많이 만나니까 시간을 뺏겨서 공부 시간이 줄어들어. 적당히 만나니까 공부 시간이 유지가 돼. 음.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거. 어, 친구 만나야 돼요? 안 만나야 돼요? 카톡 없애야 돼요? 안 없애야 돼요? 초딩입니까? 어? 성인 맞아요? 뭐 그런 질문을 하고 있어. 물론 그런 질문을 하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저도 똑같은 고민을 다 했습니다. 아, 똑같은 다 고민을 했는데 그 고민이 다 쓸데없는 고민이라는 거죠. 왜? 본질적인 부분이 바뀌면 그거는 자동으로 결론이 나오는 거거든. 쉬는 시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주일에 하루 쉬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반나절씩 두 번 쉬는 게 좋습니까? 여러분들이 공부 시간이 더 늘어나는 방향으로 하라고요. 어? 하위 수단들은 공부 시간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실험을 거쳐서 조절해 나가라고요. 누가 그것을 제시해 주기를 원하지 말고. 어? 이게 본질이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에 맞춰서 실험하면서 찾아가면 됩니다. 어? 누, 누가 죄다, 아, 우리나라 교육이 그게 문제야. 어? 어렸을 때부터 죄다 이제 학원을 다 정해주니까 이게 안 되는 거지. 응? 스스로 찾는 겁니다. 요것만 잘 지키면 되는 거예요. 어. 공부 시간 늘리는 방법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요. 얘만 제가 책임질 거예요. 앞으로 삼 편, 사 편, 오 편은 제가 이걸 책임질 거예요. 어, 여러분들 도움을 받으시고 이미 뭐 공랩 채널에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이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본질적인 부분 강조해 줄 거예요. 근데 이건 여러분들이 다 정답을 알잖아요. 어, 정답을 뭐 구체적으로까지는 모르더라도 어느 정도 친구를 만나는 게 좋을까, 어느 정도 쉬는 게 좋을까 스스로 찾아가라고요. 누가 정해주길 바라지 말고. 응. 오케이. 그래서 이런 본질적인 부분이 아니라 너무 지엽적인, 쓸데없는, 부차적인 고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예 근본을 제가 해결해 주려고 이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은 어떻다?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괴롭지만 목표가 뭐야? 합격이야. 아, 아무나 합격할 수 있었으면 이런 괴, 괴로운 과정이 필요 없죠. 근데 그 아무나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은 대가가 거의 없습니다. 예, 대가래. 얻는 게 거의 없습니다. 자, 대가라는 단어가 나온 이유가 어, 대가가 작으면 얻는 것도 별로 없어요. 인기 있는 시험 합격하기 어렵겠죠. 그러면 큰 대가를 치러야 돼. 대신에 얻는 것도 많아지는 거죠. 자, 이제는 더 이상 선생님 알면서도 안 돼요. 너무너무 괴로워요. 이딴 소리 그만하고 대가를 치르세요. 여러분들이 큰 대가를 치러야 되는 시험일수록 합격하면 얻는 게 더 큽니다. 아, 알면서도 잘 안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얻고 싶는 게 있으면 대가를 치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근데 잘 안 돼. 대가를 치를 수 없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어, 그냥 살면 돼요. 그냥 살면 돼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그 시간, 노력, 비용, 투자할 수 있는 그 대가를 치를 수 있는 그게 안 돼. 그냥 살면 돼요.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시험 공부를 합니까? 근데 지금보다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지금보다 직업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지금보다 인생 자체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그러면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어, 자, 너무 당연한 소리입니다. 이거 못하겠으면 그냥 사세요. 그냥 사세요. 그 나쁜 거 아니에요. 어, 그냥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오히려 이, 그냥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훨씬. 그냥 살면 돼요. 나쁜 거 아니에요. 근데 얻고 싶은 게 있으면 대가를 치르라고요. 이 간단한 거, 어, 이 간단한 이 본질, 이런 부분을 이 편에서 다시 강조드리고, 역시 또 우선순위 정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을 빙자한 여러분들의 본질적인 부분이 합격생 마인드로 바뀌기 위한 영상이었습니다. 자, 삼 편에서도 계속 여러분들의 본질적인 부분을 뜯어 고치기 위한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편에서 또 만나요.